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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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 테스트. 저는 아, 마이크를 잡으면 노래방 가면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잡는데 전 노래방을 가면은 꼭 이렇게 잡습니다. 남자는 무조건 세워야 하니까. 이런. <laughs> 저는 어, 주식회사 티케이씨엠씨의 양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그 한 시부터 첫 번째 강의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그 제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계속 강사님들이 웃음기 없이 강의하다가 하필 제 강의 직전에 우리 송을남 교사님이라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엔 교육학 박사님이신 것 같아요. 아니, 우리 그 송을남 박사님께서 이 너무 강의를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상당히 이 제 강의가 부담이 됩니다. 근데 아무튼 저는 또 제 스타일이 있고 저는 또 제 직업이 있으니까 굴하지 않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이영선 교수님한테 이 씽크와이즈에 대한 유저 컨퍼런스에 한번 참가를 해달라는 요청을 했는데, 아니 제가 할 게 뭐가 있다고 그랬더니 제가 그냥 평상시에 쓰는 거 그대로 보여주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위해서 아주 단순하게 예, 마-, 매핑을 했습니다. 아, 저는 제 이름을 좀 각인시키기 위해서 어, 제 이름이 두 글자잖아요. 그리고 좀 이름도 좀 특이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이름을 좀 각인시키기 위해서 양남의 반대말은 뭘까요? 남양? 땡입니다. 양녀? 땡입니다. 아, 정확, 누가, 누가 맞히셨죠? <laughs> 맞습니다. 음녀입니다. 음녀. 양남의 반대말은 음녀가 정확하게, 아, 음녀가 반대말입니다. 아, 이 정도 되면은 제 이름 이제, 어, 안 잊어버리시겠죠? 예, 자, 이제 본격적인 제 그 씽크와이즈와 관련된 제 강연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강의나 강연을 하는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어, 해본 적도 없고요. 제가, 어, 마이크를 잡는 경우는 우리 직원들 앞에서 뭐 이렇게 인사말 할, 하는 경우나 또 어디 뭐 이렇게 모임에서 이렇게 하는 데 말고는 어, 마이크를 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마이크를 잡는 데가 있죠. 어디, 어딜까요? 어, <laughs> 정확합니다. 노래방입니다. 어, 저는 아까 좀 전에 우리 강사님들처럼 이렇게 전문 컨설턴트도 전혀 아니, 아닙니다. 저는. 저는 그러면 직업이 전문 용어로 뭔지 아십니까? 노가다 십장입니다. 노가다 십장이라는 표현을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몰라도 조금 숫자 앞에 뭐 한 오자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 노가다 십장이라는 게 뭔지 다 아실 텐데, 즉 저는 건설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경기도 수원에서 건설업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하는 일은 어, 종합건설인데, 어, 뭐 주택, 주택, 빌라, 다세대 이런 것도 짓고요. 피엠, 씨엠 사업도 하고, 어, 부동산 개발이나 분양 같은 것도 하고요. 어, 특히 유아교육 시설은 대한민국에서 어, 현대건설하고 맞먹습니다. 즉 유치원하고 어린이집은 제가 한 육백 동 지어본 경험이 있어요. 네, 이십사 년간. 그래서 유치원은 제가 하여튼 자신 있는 분야고, 최근에는 이제 유치원이 하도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노인복지시설과 요양원, 요 공사로 어, 좀 방향을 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하여튼 건설업만 이십사 년을 했습니다. 제가 건설업만. 아, 그리고 참고적으로 저는 실무형 노가다 십장입니다. 다른 회사 사장님들 이렇게 폼 잡고 이런 사장님처럼 저는 그런 게 아니고 현장에서 급하면 세면도 비비고 급하면 벽돌도 놓고 하는 실무형, 에? 실무형 노가다 십장입니다. 그래서 꼴에 어, 잡지책에도 나왔습니다. 그 이슈메이커라고 건설인이나 건설 디자이너들을 이렇게 많이 다루는, 거기에 제가 이렇게 인터뷰 이렇게 자료도 나왔고, 제가 어, 피엠 사업하고 있는 뭐 이런 홍보도 좀 이렇게 실어주는 이런 인터뷰에 나왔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게 잘 안, 안 움직이네요. 나는 아까 이쪽에서 해, 해보니까 잘 됐는데 저쪽에서는 잘 안, 안 움직이네요.
그리고 딴에는 또 그 책도 또 썼습니다. 물론 책, 저 책이 나온 지는 꽤 오래됐지만, 어, 유치원 어린이집 원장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책도 한번 출판을 좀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은 그 유치원 어린이집들을 이렇게 건축 설계한 거 디자인을 이렇게 편찬을 해가지고 당시에 그때 뭐 백한 마리의 뭐 이렇게 달마시안, 어, 그게 유행일 때라서 백한 가지의 디자인을 제가 이렇게 편찬을 해본 적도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 또 책을 한번 출판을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 화수분은 없다. 이젠 소수분 시대이다. 혹시 화수분이 뭔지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네? 화수분은 항아리에다가 집어넣으면은 그 다음날 꽉 차 있는 거. 돈 집어넣으면 돈이 계속, 어? 차는, 돈 나오는 우물, 돈 나오는 화분, 예, 화수분이라는데, 소수분은 뭐냐면은 소규모 수익형 부동산인데 분이라고 제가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 화수분은 없다, 이제 소수분 시대이다, 이렇게 하는데 서른일곱 쪽, 어, 가지로 지금 원고는 지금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 두 가지 정도 더 붙여가지고 서른아홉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책을 주-, 출간을 하려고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아, 제가 그 이 씽크와이즈를 만나게 된 거는 뭐 대략 한 오, 육 년? 오, 육 년 전인데, 어, 이 씽크와이즈하고 비슷한 또 다른 타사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프로그램도 써봤는데 하여튼 이 씽크와이즈를 따라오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씽크와이즈 활용한 거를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최근에만 작성한 이제 씽크와이즈인데, 단순하게 씽크와이즈는 제가, 어, 업무 외에도 제 생활 뭐 여러 가지 분야의 이 씽크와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월 삼 주차 업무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음, 대표가 해야 할 일, 전무이사가 해야 할 일, 재무 담당자가 해야 할 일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회의 시작하기 전에 매핑을 이렇게 미리 해놓고요. 또 조직도도 만들어 보고요. 그 다음, 어, 사업에 필요한 대출, 기, 대출 기획을 하고 구도를 짜는 것도 매핑을 이런 식으로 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도면은 저게 건축 도면인데, 저 도면이 전면 앞에 각도에서 찍어서 도면 양이 별로 안 돼 보이는데, 저게 문서랑 도면 페이지 수로 합치면 거의 한 사오백 페이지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어, 도면을 봐야 되는데, 저 도면을 이 매핑을 통해 가지고 씽크와이즈 매핑을 통해 갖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한 사오백 장의, 어, 이 도면의 양을 거기에 나온 내용을 저렇게, 어, 정리를 했, 정리를 합니다. 아, 좀 부끄럽긴 한데 제가 이래봬도 집사입니다. 안수 집사보다 더 높은 날집사입니다. 날집사. 날라리 집사. 그래서 새벽 기도를 가는데, 아, 새벽 기도에 기도할 제목도 이런 식으로 매핑을 제가 합니다. 그 중에, 아, 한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미니 재정비 사업의 전문적인 기술과 지식을 이론과 실무 경험 습득하게 도와주세요. 요양병원에 관한 신축 노하우를, 어, 배울 수 있도록 기회 주시기 바랍니다. 뭐 기타 등등 맨 밑에 거 읽어볼게요. 회사 내 물질의 어려움을 주께서 해결해 주시고 항상 유보금을 보유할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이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제 실질적으로 마음속에 정말 절박하고 필요한 거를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씽크와이즈로 이렇게 매핑을 한 겁니다. 그러면 노가다 십장인 양남에게 이 씽크와이즈라는 건 어떤 것일까요? 제 강의 제목에서 이미 밝혔다시피 도화지죠. 생각을 그리는 도화지로 저는 씽크와이즈를 쓰고 있습니다. 어, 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 그러죠. 제가 이 씽크와이즈를 머릿속에 생각한 거를, 예? 머릿속에 생각한 거를 소비자한테 그대로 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소비자한테 그대로 줄 수 없는데 이거를 매핑한 씽크와이즈를 변환 버튼만 누르면 한글로 이렇게 변환이 되죠. 너무, 그것도 너무 예쁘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도, 도일이 요양원 신축 공사 계약 조건 특기 지방서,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도일이 용도 노인복지시설, 뭐 이렇게 씽크와이즈로 이렇게 매핑을 하면은 반대로 눌러야 돼. 이런 식으로 경기도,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도일이 노인요양시설 이런 식으로 그대로 매핑을 그대로 한글 문서를 전환해 주는데 이거만큼 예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매핑만 해놓고 건축주한테 전달할 때는 요거 버튼 하나 딱 눌러버리면 한글로 딱 전환돼 가지고 한번 이제 건축주한테 딱 주면 건축주가 이야, 준비 많이 해갖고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저는 사실 실질적으로는 매핑만 작성을 하는 거죠. 매핑만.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매핑이 이렇게, 어, 에이포지 한 두 장 정도로 이렇게, 어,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또 씽크와이즈가 갖고 있는 다른 회사에 가-, 갖지 않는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씽크와이즈 안에, 아, 이 엑셀 시트를 삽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정말 매우 큰 장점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숫자로 뭔가 환산하고 정리를 해야 될 때 마인드맵에다가 이렇게 직접 엑셀 시트를 삽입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 어, 머리카락이 엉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잘라요? 가위로? 팍! 가위로 팍 잘라요? 자를 수는 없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빗질해야죠, 빗질. 그래서 씽크와이즈는, 어, 머릿속에 담겨진 생각을 빗질하듯이 정리를 하고, 정보나 지식이나 아까 우리 저 이창기 강사님께서 그 물이라는 책을 그 육백 페이지짜리를 정리하듯이 이렇게 씽크와이즈는 빗질로 정리하듯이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어, 도구입니다. 그러면 아, 유능한 사람은 언제나 배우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배웠으면은 이걸 갖고 실천을 하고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씽크와이즈로, 어, 좀 성공한 사례를 한 두 가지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아, 요게, 요게 이제 씽크와이즈 요즘, 요즘 피큐 찍혀 있죠? 요즘은 씽크와이즈 아이콘입니다. 요 아이콘이 뭔지 아시죠? 프레지입니다. 프레지. 박용태 교수님, 저는 그 참고적으로 프레지는 박용태 교수님한테 작년 칠월에 딱 세 시간 수업 받고 금년 봄에, 어, 부, 그 리필 수업 받고 딱 두 번 받았습니다. 더 이상 뭐 저게 제가 이제 하다가 잘 몰라갖고 카톡으로 교수님 이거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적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프레지 교육은 정확하게 두 번밖에 안 받았습니다. 작년 칠월, 금년 삼월인가 제가 그때 한번 딱 되는데, 이 씽크와이즈와 이 프레지가 딱 만나면 뭐가 되는지 아까 슬쩍 보셨죠? 네 글자. 활용, 활용 점정이 됩니다. 활용 점정.
제가 어, 그 나이아가라 호텔 혹시 아시죠? 염창동에 있는 나이아, 나이아가라 호텔. 나이아가라 호텔 그 옆에 보면은 지엑스 칼텍스 주유소가 있습니다. 그 주유소를 이제 장사가 안 되니까 뽀개고 거기다가 요양병원을 짓는 사업을 제가 이제, 어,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어, 이 수주전, 이제 공사를 따기 위한 수주전이 벌어졌는데 건축주 세 명이 있는 거예요. 이제 땅값이 비싸고 건축비가 이제 해서 이제 뭐 한 뭐 백억이 넘어가는 사업이다 보니까, 어 이제 건축주가 세 명이고 또 건축 설계사무소 있잖아요. 건축 설계사무소가 건설회사 하나 데려오고 건축주 각각 한 명씩 또 건설업체를 데려오다 보니까 네 개 업체가 이제 이 공사를 수주하는 수주 영업전이 이제 싸움이 난 거죠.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요양병원을 공사해 본 경험이 없고, 그리고 타 회사 대비 저희 회사가 기업 규모가 작은 거죠. 무조건 불리한 싸움이었죠. 불리한 싸움이었는데 이거를 제가 지상 삼 층, 아, 지하 삼 층, 지상 팔 층, 총 연 천사백 평 정도 되는 거를 인테리어를 포함을 해서, 어, 칠십칠억. 예. 기업은행 피에프 자금 오십억, 건축주가 이십칠억 받는 걸로 해서 칠십칠억으로 원으로 수주를 했는데, 이 수주할 때의 핵심이 뭐였었냐면 바로 씽크와이즈와 이 프레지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프레, 요 가운데 지금 보이시는 게, 요 가운데 보이시는 게 이게 지금 이 씽크와이즈거든요. 씽크와이즈 매핑한 거를 따라, 따라서 프레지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예, 지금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강연하고 있는 요게 지금 프레지를 이용해서 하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이전에 하셨던 강사님들은 지금 프레지를 쓰신 분이 없으셨어요. 다행, 다행스럽게 제가 지금 처음으로 쓰는 것 같아갖고 그나마 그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서 이 프레지를 통해 가지고, 어, 그 이제 설명을 이제 브리핑을 했죠. 그랬더니 이게 프레지가 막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사실은 저거 솔직히 박용태 교수님 저 뒤에 앉아 계시지만 저거 진짜 만드는데 세 시간? 세 시, 세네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근데 제가 종전에는 뭘 만들었었냐면은 저 피피티, 파워포인트로 만들었는데 이, 이 파워포인트 이게 지금 마흔, 음, 마흔일곱 페이지짜리입니다. 마흔일곱 페이지, 아니, 사십, 아, 마흔세 페이지짜리입니다. 마흔세 페이지짜리. 마흔세 페이지의 파워포인트를 만들려 그러면 이거는 거의 뭐 일주일 이상을 매달리거든요. 근데 씽크와이즈하고 프레지를 합성을 해가지고 브리핑 자료를 만드는데 불과 하루 저녁, 저거 그 요양병원 할 땐 저 정말 하루 저녁 밤새 갖고 만든 걸로 기억해요. 물론 지금, 지금 만드는 거는 이영선 교수님과 강의안 빨리 보내달라고 해서 어, 거의 다 됐어요. 이번 주말까지 보낼게요 해놓고 일요일 날 저녁 아홉 시부터 만들어갖고 두 시쯤에 제가 <laughs> 메일 발송을 했습니다. 자, 이, 아, 요, 요 건은 또 어떤 건이었냐면, 음, 서대문에 가면은 남가좌동이라는 데 있어요. 모래내 시장 있는데 거기에, 어, 유치원하고 상가하고 이렇게 칠 층짜리를 건물을 짓는 신축공사 사업이었는데 이 사업이, 어, 문제가 있어서 계속 이 년째 건축허가 다 받아놓고 연착돼 있는 거예요. 연착의 이유가 뭐였냐면은 건축주가 자본력이 부족했어요. 그리고, 어, 이 유치원은 사립학교법에 의해서 대출 자체가 안 돼요. 대출이. 대출이 안 되고, 그리고, 어, 또 은행에서 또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건축주가 이자를 낼 수 있는 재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능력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사업을. 포기해야 되나요? 포기해야 되면 제가 이러고 있지 않겠죠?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어, 이 사업의 전체적인 생각을 마인드맵으로 구성을 하고, 어, 문제점이 뭔지 정리를 하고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사업 개발에 대한 사업 계획을 잡, 잡았고, 이거를 풀기 위한, 어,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었어요. 그 돌파구가 바로 뭐 이렇게 공동사업 시행 방식 사업비 배분해가지고 이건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이게, 어, 어떻게, 어, 이제 공사 도급이라는 거는 공사 계약, 공사비를 주는 사람하고 받는 사람하고 이렇게 하는 게 도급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도급 방식인데 이거를 시공사가 공동사업 건, 일, 절반의 건축주의 형식으로 뛰어드는 거죠. 그래서, 음, 공동사업 시행 방식으로 변경을 했고, 대신에 거기에 대한, 어, 개발 이익금을 우리 시공사한테 한 삼십 퍼센트를 주는 걸로, 그 다음에, 어, 담보 부족한 사항을 제가 신용보증기금에 가서 보증서로, 어, 발급을 받고, 어, 그 다음에 대출 이자를 준공 날 때까지 우리 시공사가 대신 내주겠다라는 조건으로 해서 이거를 오십오억 원으로, 어, 평당 이제 부가세 별도 사백사, 한 사백육십이만 원꼴로 해서 계약을 했고, 대신에 사업이 다 완성된 뒤에는, 어, 플러스 십억을, 어, 개발 이익금을 저희한테, 어, 주는 조건으로 제가 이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제가 이 씽크와이즈와 프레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그 공사 수급한, 공사를 보급받은 성공 사례 두 가지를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제가 저희 회사 직원들이 저한테 뭐라, 제 별명이 혹시 뭐, 뭔지 혹시 아, 아십니까? 제 별명이 뭐일 것 같아요? 네? 제 별명이 뭐냐면은, 어, 잘난 척 대마왕입니다. 잘난 척 대마왕. 네, 잘난 척 대마왕의 잘난 척을 잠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돌돔이고요. 요거는, 어, 참돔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감성돔이라고 합니다. 회들 좋아하시면은 이런 고기들 다 한 번씩 드려, 드셔보셨을 거예요. 요거는 좀 남쪽에서 일부 잡히는 뱅에돔이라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 낚시, 바다 낚시에서 잡히는 사 대 돔은 요 네 가지가 사 대 돔이고, 요새 그 채널 A에서 그 이경규, 이덕화 나오는 도시어부 나만 믿고 따라와 그 프로그램에 나왔던 데들은 저기 저 뭐 저 필리핀 바다 거기 빼고는 나머지는 제가 예전에 십 년 전에 다 맡은 겁니다. 제가, 어, 이 바다 낚시 광입니다. 예, 바다 낚시를 없앤 돈이 강남은 아니어도 강북의 아파트 한 채 값은 제가 없앤 것 같아요. 이 바다 낚시방. 요거에 제 낚시방입니다. 낚시방. 예. 낚시 그 장비만 이렇게 모아놓은 방인데, 하여튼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랑 겁나게 이것 때문에 이제 싸움이 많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잘난 척을 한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은퇴 이후에 바닷가에다가 전, 낚시 전문 리조트를 제가 건축을 해, 하려고 그래요. 그걸 운영을 해보려고. 이렇게 근사하죠? 예? 낚시 전문 리조트. 그리고, 어, 또 이게 또 태풍 불고 그러면 낚시 못하니까, 예? 아, 저, 그, 저, 배도, 배도 한 채 또 있어야겠죠? 낚시 리조트를 운영하려면 배도 한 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태풍 불고 이러면은 낚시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또 좀 농사도 좀 져야 되니까, 어, 과수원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과수원에 약 치려고 하면 요즘은 다 드론으로 다 날려갖고 드론으로, 어? 농약도 치고 그러죠. 그래서 전 드론도 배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건 이미 완성했는데, 어, 또 이 농사도 하려니까 포크레인 운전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포크레인 자격증을 작년에 따놨습니다.
자, 제가, 어, 지금 이거는 제가 지금 은퇴 후에 할 거에 대한 준비를 마인드맵으로 가-, 마인드맵으로 제가 이 은퇴 후의 계획을 지금 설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인간에게, 인간에게 늙어가는 시작은 배움이 멈춘 순간이다라고 합니다. 저는, 어, 이 씽크와이즈하고, 어, 아마 음, 은퇴 이후의 계획을 지금부터 다시 씽크와이즈랑, 어, 매핑을 해가면서 거기에 필요한 실천 계획을 차근차근 해가면서, 어, 이 은퇴 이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 앞에 그 일곱, 제가 일곱, 일곱 번째 강연자인데 앞에 우리 송을숙, 송을, 아, 송을남, 맞아. 저 이름이 뒷글자 맞았어요. 송을남, 어, 교육학 박사님께서 제 앞에 해필이면 앞에여가지고, 아, 나 정말 좀, 하, 한숨이 푹푹 나고, 아, 참, 참, 줄도 잘못 썼다 이랬는데, 어떻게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어, 감사하고 행복하십시오.